네, Sectoyd입니다. 지금은 토조의 오픈형 이어폰, 오픈 핏 스타일의 오픈형 이어폰, 오픈버즈의 통화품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은 단순히 통화 품질 확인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끝까지 다 진지하게 들으실 필요는 없고요. 필요한 부분만 이제 실제로 토조 오픈버즈를 내가 이제 좀 통화용으로 썼을 때를 생각을 해서 필요한 부분만 확인해 보시고 이제 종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하거나 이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제 블로그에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토조 오픈버즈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뭐 리뷰가 좀 늦는 편이기 때문에 아마 이미 뭐 다양한 리뷰나 뭐 유튜브 리뷰든 뭐 블로그 리뷰든 많이들 접해져서 뭐 추가적으로 내용이 더 궁금한 건 없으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도 이제 혹시라도 좀 더 뭐 기존 리뷰에 나와 있지 않은 부분들을 좀 확인하고 싶다던가 뭐 그런 게 있을 때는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이 영상은 단순히 이제 통화 품질 확인을 위해서 녹음하는 영상입니다. 어, 통화 품질 테스트는 총 세 곳에서 진행을 해요. 지금은 제가 조용한 실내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차량 소음이 심한 대로변, 그 다음에는 이제 약간 복합적인 소음이 발생하는 지하철 역사, 이렇게 세 곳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전에 초창기 버전에 비하면 지금은 제가 테스트하는 장소가 많이 줄었는데요. 이제 그만큼 요즘 나오는 제품들이 워낙에 이제 통화 품질이 많이 향상이 됐기 때문에 이제 불필요한, 굳이 확인을 안 해도 되는 장소들은 이제 제외를 해 나가다 보니 이렇게 세 곳만 남았습니다. 음, 토조 오픈버즈는 아무래도 이제 오픈 핏 스타일의 완벽한 오픈형 이어폰이기 때문에 아마 실외보다는 실내 이용을 좀 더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좀 다양한, 저는 워낙 이런 스타일의 이어폰을 좋아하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이어폰들을 집에, 집이랑 사무실에서 쓰고 있는데 거의 실내에서만 쓰게 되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그 실외에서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히 저 같은 경우 출퇴근 지하철에서 쓰게 되면은 이제 지하철 소음이 그대로 다 들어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볼륨을 높여야 되고, 볼륨을 높이면 자연스럽게 누음이 발생을 하면서 같이 앉아있는 옆자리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게 되기 때문에 사실 야외에서는 잘 안 쓰게 되고, 보통 이제 뭐 산책을 하거나 야외에서 쓴다면 뭐 조깅을 하거나 아니면 뭐 등산을 하거나 그럴 때는 좀 유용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요즘도 산책이나 뭐 자전거를 타거나 등산할 때 보시면은 휴대용 스피커 들고 다니면서 막 크게 막 음악 틀면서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게 뭐 본인은 즐거울지 몰라도 굉장히 민폐입니다. 그게 주변에는 엄청난 소음이거든요. 사실 그런 분들은 이런 이어폰을 착용하고 등산을 하거나 뭐 산책을 하거나 하면은 어 즐겁게 주변에 피해를 안 주면서 즐겁게 산책을 할 수 있겠죠. 뭐 그런 분들 또 대부분이 이렇게 요즘 많이들 쓰고 계시는 뭐 골전도 방식의 이어폰도 쓰시는데, 골전도 방식은 아무래도 음질이 좋을 수가 없어요. 뭐 고음질 골전도라는 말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그거는 이제 써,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애초에 제대로 된 소리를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사실 그거보다는 그래도 차라리 이런 오픈 핏 스타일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요즘은 이제 오픈 핏 제품들이 드라이버나 이런 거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오픈형이, 완벽한 오픈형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유실되는 저음이 있지만 그 중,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좀 보강하기 위해서 좀 드라이버에 저음을 많이 넣으면서 사실 이 토조 오픈버즈 같은 경우도 꽤나 이제 실내 기준이긴 하지만 저음이 좀 잘 살아 있어서 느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스피커를 들고 다니는 걸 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토조 오픈버즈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이런 오픈 핏 스타일들은 대부분 어, 배터리 타임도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스피커를 쓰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제품들은 이제 뭐 고가로 넘어가더라도 마찬가지지만 구조상 이제 착용 감지 센서를 넣지 않습니다. 당연히 토조 오픈버즈는 약간 보급형 가격대예요. 굉장히 저렴한 보급형 가격대이지만 어, 당연하게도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착용 감지 센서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한쪽 이어폰을 빼서 마이크처럼 쓸 수가 있어요. 케이스를 열면은 자동으로 페어링이 진행이 되는데 어, 기본적으로는 왼쪽이 마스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러 번 확인을 해봤는데 항상 왼쪽 최초에 이제 착용, 사용했을 때는 왼쪽 이어폰의 마이크가 활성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나중에 뭐 한쪽 이어폰을 뺀다던가 하는 그런 과정에 따라서는 뭐 오른쪽 이어폰의 마이크가 활성화가 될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왼쪽 이어폰 마이크가 활성화되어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한쪽 이어폰을 들고 썼을 때는 요 바깥쪽에 요 제품이 보면은 이제 덕트가 안쪽에 하나 있고 위에 하나 있고 또 아래쪽에 있고 그다음 바깥쪽에 누가 봐도 마이크처럼 생겨 있, 있는 이제 그릴이 있는 망이 있는 큰 구멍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통화시 마이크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직접 확인을 했어요. 어, 이게 뭐 다른 제품보다는 다르게 요 이어 그 이어 고리, 이어 가이드 부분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착용이나 이게 불편할 것 같지만 써보면은 의외로 편해요. 착용감도 편하고 이게 약간 좀 기계적인 느낌이 있어서 사실 저는 이런 다양한 종류의 꽤 많은 그 오픈형, 이런 오픈 핏 스타일 이어폰을 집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약간 좀 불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의외로 제가 갖고 있는 제품들 중에서 제일 편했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도 계속 사용하고 있는 중인데 아무튼 생각보다 이게 손으로 뺐다 꽂았다 하기가 편해서 의외로 이제 한쪽 이어폰을 들고 통화가 꽤 유용했습니다. 그럼 제가 한쪽 이어폰을 빼서 한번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제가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어, 이 제품이 사실 제가 양쪽 귀에 꽂고 통화했을 때 통화 품질이 좀 잘 나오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보통 이런 제품들은 이제 어쨌든 간에 이 방향 쪽에 맞춰서 마이크 홀을 구성을 하는데 어, 오픈, 토조 오픈버즈 같은 경우는 완전히 이제 저의 옆면, 좌측면을 좌, 좌우측면 아예 바깥쪽으로 향한 마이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흔히 말하는 beamforming 스타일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제 목소리가 나가는 방향이랑 완전 수직으로 꺾여 있어서 기본적으로 이제 목소리를 잘 수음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아마도 통화 품질을 크게 이렇게 고려한 제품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럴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나는 야외에서 쓰고 싶은데 뭐 아니면 뭐 실내에서 쓰고 싶은데, 실내에서는 뭐 어찌됐든 간에 마이크 방향이 어디에 있든 간에 어, 웬만한 통화 품질을 아마 보, 그, 음, 확보가 가능할 텐데, 만약에 야외에서 쓰는데 어, 이게 통화가 좀 어렵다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가 가능하다라는 거를 이제 참고 삼아 어, 테스트 해드리는, 생각보다 이제 어, 생각보다 이렇게 빼서 손에 들기가 편해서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ectoyd입니다. 지금은 여기는 이제 강남구청역 앞 사거리고요. 왕복 사 차선과 팔 차선 도로가 만나는 그 지점에 서 있기 때문에 어, 뭐 차량 시도랑 상관없이 제 앞에 많은 차량이 이동하면서 소음이 발생하는 그런 지점에 서 있습니다. 오늘은 바람도 좀 많이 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방금 실-, 제가 이제 실내에서 밖으로 나오면서 방금 전에 실내 통화 녹음을 들어보니까 이 오히려 마이크를 들고서 통화를 하면은 그 볼륨 확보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원인은 잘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뭔가 이게 제가 다 파악하지 못한 뭐 착용 감지 센서가 있다던가 아니면 뭐 다른 이제 입을 대고 말하면 아무래도 바람이 나오는데 뭐 윈드 노이즈를 뭐 차단하는 기능이라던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은 좀, 제가 원래 테스트 할 때는 글쓰기 전까지는 제품 상세 페이지를 읽어보지 않거든요. 일단은 혹시라도 이게 약간의 블라인드 테스트 같은 느낌으로 이제 상세 페이지에서 어느 정도 스펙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약간 그런 플라시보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정보 없이 일단은 사용하고 있는데, 어, 아무튼 마이크를 들고서 한쪽 이어폰을 들고서 통화를 했을 때 오히려 또 통화 품질이 안 좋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그냥 양쪽 귀에 꽂고 통화를 하는 것만 녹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 제가 보통은 이런 오픈핏 스타일이 통화에 이게 적합한 제품은 아니고 특히나 또 야외 사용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통화 품질에 크게 이렇게 할애를 할 기능이나 뭐 성능을 할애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그거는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일 뿐이고, 어, 요즘은 어쨌든 간에 기본적으로 이엔씨 마이크는 다 장착을 해서 나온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만약 지금 차량 소음이 막 날카롭게 들리지 않고 약간 먹먹하게 들린다라고 하면은 그런 이엔씨 마이크나 아니면 조금 고가의 제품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를 이용한 이제 소음 분리 감쇄 능력을 그런 기능을 제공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것들이 잘 적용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차량 소음이 하나도 안 들리고 제 목소리만 들린다라고 하면은 그 두 가지를 굉장히 적절히 잘 썼고 통화 품질이 매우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차량 소음이 많이 들리는데 어쨌든 간에 제 목소리도 잘 들린다라고 하면은 어, 그런 기능은 없지만 마이크의 수음력 자체는 괜찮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뭐 지금 어떻게 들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한쪽 이어폰을 어, 빼서 마이크처럼 쓸 수 없다는 점은 좀 아쉽기는 한데, 만약에 토조 버, 어, 오픈 버즈 자체의 통화 품질이 워낙 좋다면은, 어, 뭐 그럴 필요가 없을 테니까요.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면 마지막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칠 호선 강남구청역 지하철 역사고요. 여기는 이제 그 수인 분당선이랑 칠 호선이 만나는 접점이기 때문에 뭐 환승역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유동 인구가 많아요. 유동 인구가 많고 중앙에 큰 홀이 있어서 소리도 좀 울리면서 사람 소음도 많이 발생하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야기하는 소리, 그 다음에 뭐 안내 방송이나 광고 소리 이런 여러 가지 소리가 이제 섞이는 그런 곳입니다. 어, 지금 그리고 또 주변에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제가 아까 대로변에서는 좀 목소리 톤을 높여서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은 아까 실내에서 통화할 때처럼 약간 조용하게 바로 앞에 있는 사람과 대화하는 정도의 조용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생각보다 통화 음질은 괜찮은데 통화 볼륨이 좀 부족한 것 같다라고 느껴지신다면은 실제 여러분이 쓸 때는 목소리 톤을 조금만 높이면은, 지금은 제가 약간은 속삭이듯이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목소리 톤을 조금만 높이면 아마 그 부분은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대로변 부분은 제가 바로 여기로 역으로 내려오면서 대로변에서 통화했던 걸 들어보지는 못했지만은 뭐 만약에 아까 뭐 대로변 통과해서 주변 차량 소음이 안 들릴 정도로 뭐 이엔씨 마이크나 에이아이 소음 감쇄 기능 같은 것들이 잘 적용이 돼 있었다라고 하면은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아직 스-, 그 상세 스펙을 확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어떤 게 적용이 돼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둘 다 적용이 안 돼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둘 다 잘 적용이 돼 있다고 하면은 지금 제 주변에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목소리, 뭐 오고 가는 소리, 뭐 기계 소리 이런 것들이 안 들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 진짜로 그런 소리가 안 들리고 제 목소리만 들린다, 이거 뭐 이거 실내에서 통화하면서 뻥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라고 하면은 어, 통화 품질이 정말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통화 품질도 좋은데 음질, 그 볼륨까지 확보가 잘 돼 있다라고 하면은, 어, 사실 그냥 업무용으로 써도 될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제가 좀 조용하게 얘기하고 방금 뭐 옆에서 이렇게 누굴 부르는 소리 이런 것도 혹시 들으셨나요? 이제 그런 소리가 만약에 들어가, 들어가는데 이게 막 생생하게 들어가지는 않고 약간 물 먹은 듯이 먹먹하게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간에 이엔씨 마이크든 에이아이든 뭐든 하나는 적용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느꼈을 때, 어, 이 정도면 내가 통화용으로도 쓸만하겠다라고 생각이 드는지의 여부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오히려 아까 실내에서 확인해 보셨지만은 어, 오히려 한쪽 이어폰을 들고 마이크처럼 사용했을 때 통화 품질이 더 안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까 대로변과 지금은 양쪽 귀에 꽂고 통화하는 것만 녹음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아까 실내에서는 생각보다 통화 품질이 괜찮았는데 뭐 그건 어디까지나 실내이기 때문이고, 요거 이제 요 방금 대로변과 지금 지하철 역사에서 녹음한 거는 저도 한번 이제 퇴근을 하면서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가격대가 지금 뭐 칠만 원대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이 정도 가격대면 사실 오픈핏 스타일에서는 굉장히 좀 저렴한 제품이거든요. 저렴한 것 치고도 사실 이 구조가 좀 투박하게 생기긴 했는데 뭐 생각보다 착용감도 괜찮고 쓰기도 괜찮고, 일단은 그 드라이버 위치를 내 귀에 맞출 수 있다 보니까 정착용하기도 쉽고, 그러다 보니까는 어, 좀 제대로 된 소리를 듣기도 좋은 편이고, 의외로 저음도 좀 잘 살아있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 뭔가 이 기계적인 디자인에 비해서는 사용감이 상당히 좋고 뭐 여러 가지로 마음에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요 정도 가격대면은 저도 몇 개 더 구입을 해서, 사실 제가 저희 부모님도 쓰고 지금 제가 이걸 좋아하다 보니까는 주변 사람들이 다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추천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통화 품질도 지금 굉장히 잘 나온다고 하면은 진짜로 가성비가 좋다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빨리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Sectoyd였고요. 토조 오픈버즈의 통화 품질 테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